오늘 아침은 미어캣과 함께 시작합니다. 저 옆에 lion도 있긴 한데 사자가 자요. 그리고 사자는 어제 봤으니까 미어캣 보면서 밥 먹겠습니다. 아침은 뷔페긴 한데 음, 먹을 게 많이는 없네요. 그래도 요거트라도 있음에 감사하며 맛있게 드세요. 고시온, 구하온.
You look at your husband, please.
와, 안녕해 시온아, 안녕.
Tisu ada.
안녕, 잭. 안녕. 안녕. 사진도 찍어. 사자가 일어났대요. 시온이 사자랑 사진 찍을까?
Ya, dia mau pelihara singa.
시온이 하온이 워터파크 가는 중입니다. 워터파크도 사파리 안에 있기 때문에 사파리를 가로질러서 가고 있습니다. 시온아, 신기한 게 많아. 우와. 와. 조금 우리 애들에게 좀 무서울 수도 있겠어요. 살살 재밌게 타봐야겠습니다.
발 움직이고 있어? 어, 하온 발 움직이고 있어?
Bye. Bye bye. 아, 이쁘다. 어, 얼추 한 미끄럼틀이 열 개는 넘는 것 같아요. 네, 어, 애들이 타기에는 조금 무섭습니다. 그래도 너무 재밌어요. 출발! 오, 출발! <laughs> 물이 많이 찼어. 우와, 우리 시온이 혼자 탈 수 있는 거 찾았습니다. 시온아, 출발! 출발! 내려오세요. <laughs> 까꿍! 까꿍! 와, 엄청 재밌어 보이는 물총놀이 놀이기구도 이제 시범 운행이 끝나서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온이 하온이 간식 타임! <laughs> 어, 오래 걸려. 와, 왔다.
낮잠 자고 일어났더니 저 얼룩말이 우리를 째려보고 있습니다. 먹이를 달라는 것 같아요. 시온이 낮잠 자고 일어나서 기분이 조금 안 좋은데요. 동물들 보고 기분이 좀 풀어졌으면 좋겠어요. 시온이 어딨어? 거기 있다요. 네. 악어, 악어, 악어다. 악어 보이니 시온아, 하온아? 악어? 아쿠아리움에 왔어요. 예쁜 물고기들이 많이 보여요. 어떤 물고기들 있어? 시온이 하온이 우리 물고기가 크면 큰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잘 찾아가면서 보고 있습니다. 물고기 커요. 커. 물고기 커요. 어제 오늘 봤던 것 중에 시하온이 제일 집중해서 보고 있는 게 역시 수족관이네요.
One at the bottom of their trunk. Gajah Asia memiliki satu jari pada ujung
아빠, 아빠. 아빠 어딨어?
and will be the, the last one, please, over here.
아빠 여기 있잖아.
So much. Please wait over there with my friend. Your second participant, please move forward, facing to Della. Ready? Must be ready. The second participant, Della. Okay, slowly, Della. One, two, and three. Gorgeous, Della. Thank you very much. Please wait with my friend over there.
하온아, 얼룩말 맘에 들어? 사줘 해봐. 사줘. 사줘 하면 아빠 사줄게. 쪼.
시온이 뭐죠? 저기 시온이 좋아하는 호랑이 있는데?
쪼 해봐.
어우,
시온이는 뭐가 맘에 들어? 뭐가 이뻐? 기린. 기린 이뻐. 기린. 기린. 기린 지갑. 와롱 르공이라는 음식점에 왔습니다. 근데 굉장히 유명한 곳이고 특히 이제 한국 사람들이 여기 엄청 좋은 평점을 많이 남겨서 저희도 와봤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이
확실히 지역 음식점이라고 하기에는 좀 더 이게 관광 친화적이네. 이렇게 사진도 있고 골라서 먹으면 되겠네.
어. 나시 깜뿌르?
와, 들판도 멋있고 풍경도 멋있습니다. 우리 시온이 여기 배경으로 사진 한번 찍을까요? 시온아, 사진 한번 찍을까? 예쁜 짓 해봐. 이렇게 기울여봐. 이렇게 이쁘게. <laughs> 이렇게 이쁘게. 아, 이렇게 이쁘게. 음. 자, 한국인이 극찬한 맛집답게 어머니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매우 맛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메뉴예요?
나시 깜뿌르라고 여기로 치면 백반 같은 건데 여러 반찬을 조금씩 내는 건데 종류도 진짜 많고 일단 깔끔해.
깔끔하고 좋다고 합니다.
어.
모처럼 우리 시온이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지금 닭 수프거든요. 매운 게 없어서 엄청 잘 먹고 있습니다. 어구 잘 먹어. 아빠가 먹여줄게. 응. 시온이가 케첩을 찍어서 하온이에게 주고 있습니다. 어, 사이좋은 현장입니다. 고마워 누나.
시온이가 있어?
시온이가 누구 줬어? 음.